안녕하세요. 스시야계 노세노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시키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2016년에 오픈을 했다고 하거든요. 한 5년 정도 된 건데요. 나름 짧지 않은 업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선정릉역에서 도보로 2분밖에 안 걸리는 초역세권 스시야이고요. 저도 이 이름을 들었을 때 왠지 연관이 있을 것 같다 했는데요. 이번에 여기 오너 셰프님이신 한완희 셰프님께 얘기를 들어보니 지난번 올렸던 스시 쇼우키라는 곳에서 쇼우키 2호점으로 내려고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또 쇼우키 엄 셰프님을 사부님이라고 부르실 정도로 두 분이 10년 이상 같이 지내신 것도 있고 해서요. 이번에 보니까 일부 요리들은 쇼우키 느낌도 나기도 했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 도착을 했는데요. 지난번 쇼우키 대비해서는 약간 모던한 외관입니다. 손님이 가득해서 실내를 찍지를 못했는데요. 한 10명 정도의 카운터석만 있고요. 남녀 공용이지만 화장실도 실내 한 켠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생맥주는 기린입니다. 가격 이쁘네요. 물론 더 싼 곳도 있습니다만. 한완희 오너 셰프님이시고요. 아까 인트로에서 잠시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요. 셰프님께서 구름의 스시 오픈 초반에 계셨더라고요. 셰프님께서 저를 어디선가 뵌 것 같다고 하셨는데요. 아마 그때였을 가능성이 꽤 높았을 것 같고요. 쇼우키 엄 셰프님과는 10년 넘는 연을 맺고 있으시고, 여기 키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쇼우키 2호점 같은 식으로 오픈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무튼 직접 운영을 하시면서 본인만의 특색을 조금씩 가미하는 식으로 여기 키를 운영하고 있으시고요.
네, 도화새우라고 하고요.
감사합니다. 도화새우 유통이 요즘 많은가 보네요.
오늘 사시미로 준비해드린 도새우입니다.
디너 Omakase 9만원 시작합니다. 미들급으로는 조금 낮은 포지셔닝이죠. 시작은 온센 타마고입니다. 이거 쇼우키에서도 이렇게 시작을 하셨죠. 여기 키에서도 시작을 온센 타마고로 하셨는데요. 조금 다른 것은 식초를 좀 더 가미해서 약간 시큼한 맛이 나더라고요. 전체적으로는 약간 걸쭉하고 따뜻한 것으로 속을 달래주는 스타트 괜찮습니다. 또 이렇게 스프가 이어서 나오는 것도 쇼우키 느낌인데요. 내용물은 조금 다르게 구성을 하셨고요.
트러플 곁들인 크림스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살짝 짭조름하게 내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독도새우부터 와사비 간장 찍어 드시면 되고요. 순서는 시계 방향으로 해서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전복 술찜이고요. 위에는 전복 내장과 바질 페스토 소스를 곁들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마복고라고 일본식으로 만드는 명태살 어묵이에요. 그리고 튀김 브로콜리랑 같이 간장에 찍어 드시면 맛있고요. 마지막은 가리비 가라아게 위에 shark's fin 소스를 같이 곁들였습니다. 제가부터 순서대로 해서 와사비 간장 곁들여 드십시오.
셰프님께서 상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다 해주셨는데요. 새우는 진득하고 두툼한 느낌 좋았고요. 전복은 조금 온도감 있게 내어주셨습니다. 씹히는 식감이 있는 쩌내기이고요. 브로콜리는 튀긴 건데요. 약간 짭조름한 게 괜찮더라고요. 그냥 익힌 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가리비를 또 이렇게 먹으니 색다르네요. 훨씬 더 고급져진 느낌이 듭니다. 송이향 가득했던 스이모노, 조개향도 진득한 게 좋았고요.
자, 오늘의 사시미는 왼쪽 첫 번째부터 흰살인 광어입니다. 두 번째는 요즘 제철인 민어 뱃살로 준비했고요. 세 번째로는 간파치라는 잿방어고요. 네 번째로는 메카도로라는 황새치 대뱃살이고요. 마지막으로 여수 대삼치를 껍질만 구워서 같이 준비했습니다. 처음부터 순서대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사시미도 셰프님께서 하나하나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광어는 꽤 두툼했습니다. 숙성을 좀 하신 것 같긴 한데요. 이게 두툼하다 보니 살짝 질긴 감 없지 않아 있었고요. 여름이 또 철인 민어는 뱃살 부위로 내어주셨는데요. 민어도 횟감으로는 보통 하루 이상 숙성을 보통 해야 하는데 뱃살은 기름진 부위이기도 해서 꼭 그럴 필요가 없어서 바로 내어주신 거라고 하시고요. 나중에 셰프님께 들어보니 3, 4일 후에는 민어 껍질 무침, 민어탕도 내어볼 생각이라고 하시네요. 저야 그 기회를 못 가진 게 좀 아쉽지만 누군가가 맛을 보셨을 것 같은데요. 왠지 부럽습니다. 메카도로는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주 기름진 맛은 아니었고요. 약간 담백한 쪽에 기름진 그런 맛이었습니다. 마지막 삼치도 두툼하게 내어주셨는데요. 진득하게 씹히는 식감을 주는 거 좋았습니다. 스시 플레이트로 교체가 되는 것을 보니 스시를 시작하시려나 봅니다. 일단 그 전에 새우머리 튀김 뜨겁게 내어주셨고요. 항상 이런 튀김 먹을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오이로도 입가심을 했습니다만 미소시루로 입안 한번 정리하고요. 셰프님 스시 주시는 모습 잠시 보시죠.
첫 번째 초밥은 제철 농어고요. 위에는 유즈코쇼라는 유자 고추 소스를 같이 곁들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역시 스시 설명도 아주 상세하게 해주셨는데요. 농어도 또 여름에 자주 먹는 생선이긴 한데요. 이게 그렇게 어떤 맛이 있는 생선은 아니다 보니까 유즈 코쇼로 변주를 주신 것 같고요.
초밥의 샤리향은 괜찮으신가요? 알겠습니다.
이런 체크는 뭐 모든 셰프님께서 하시죠.
시마아지라는 줄무늬 전갱입니다.
시마아지는 2일 숙성을 했다시고요. 그래서 그 특유의 서걱거림은 조금 누그러진 편입니다. 그리고 샤리는 살짝 달게 느껴지는 스타일이네요.
아까무치 금태입니다. 살짝 구웠고요. 맛있게 드십시오.
아부리를 조금 해서 약간 불량이 나는 듯 싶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담백한 편이고요.
오늘 준비해드린 참치 뱃살은 가마도로를 준비해두고요. 소금간입니다. 이건 취향에 따라 와사비를 좀 듬뿍 얹어 드십시오.
오토로보다 좀 더 귀한 부위인 카마토로를 내어주셨고요. 고르게 퍼진 마블링 일단 시선을 딱 잡네요. 소금이 올려져 있어서 그냥 먹어봤는데요. 소금이 어느 정도 그 기름짐을 잡아줄까 했었습니다만 역시나 와사비가 듬뿍 필요할 정도의 기름짐이네요. 마침 또 리필해주신 장국으로 다시 한번 입안을 헹궈줍니다.
숯불에 구운 홍새우 초밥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홍새우는 개체 자체도 작은 편은 아니라서 확실히 숯불에 굽다 보면 또 랍스터 느낌이 날 정도이고요. 두툼하고 아삭한 식감 잘 살아 있었습니다.
지금 드신 새우가 새우지만 게맛이 굉장히 강한 새우고요. 이 머리로 국물을 끓여내면 꽃게탕이 될 정도로 정말 게맛이 강합니다. 네.
홍새우가 그런 것이었군요.
초장에 절인 고등어 보호스시입니다. 받으셔서 간장만 살짝 찍어 드시면 됩니다.
제주산 고등어라고 합니다. 제철은 아니라고 하셨는데요. 심해가 일단 과하지 않은 것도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달게 느껴지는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초보분들도 좋아하실 만한 그런 단맛입니다. 김이 나오네요. 손 닦고 대기 모드 들어갔고요.
뭐 이것저것 많이 얹으시네요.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혈 테마키고요. 안에는 단새우와 오이 같이 곁들였고요. 취향에 맞게
우니 사이즈가 큽니다. 대신 녹진한 맛은 조금 약했는데요. 그래도 꿉꿉한 감 없는 그런 스타일이었고요. 특이하게도 오이를 넣으셨습니다. 아삭한 오이 식감과 맛 나쁘지는 않았고요. 어디서 많이 본 스타일이죠. 저는 구름에서 처음 맛봤지만 지난번 쇼우키 때 말씀드렸듯이 원조는 쇼우키였던 뭐 그런 조합입니다. 술과 함께 하다 보니 살짝 정신이 없었는지 사진 안 찍었나 싶어서 다시 내려왔고요.
사케 도쿠리가 있어요.
사실 이 트러플 조각이 그렇게 향이 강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더 조화가 있는 건가 약간 트러플 맛이 나는 그런 정도입니다.
두 분도 저를 보면 아저씨 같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뭐 좀 더 드릴까? 배불러서. 아니에요. <laughs>
억지로 옆자리 분들과의 대화를 들려드렸는데요. 나중에 그 이유가 나오니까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가리비고요. 위에 우니크림 소스와 소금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뭐 이런 조합도 생소하지 않은 비주얼이죠. 맛은 충분히 예상되겠고요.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실까요?
연어요.
연어? 연어 좋아하세요?
네.
이분들이 오마카세를 처음 접한다는 얘기를 엿들었는데요. 그래서 더욱더 셰프님께서 잘 챙겨주신 것 같고요.
연어는 런치에만 제공이 되는데 저희 연어는 브랜디하고 향신료에다 숙성을 따로 시켜요.
또 연어를 이분들만 드리기 뭐해서인지 저뿐만이 아니고 이날 모든 분들이 맛을 봤습니다. 사실.
저희 연어는 브랜디에 숙성시켰고요. 드셔보시면 아마 다르실 거예요. 예, 글라브라스라는 원래 북유럽의 그 숙성 방식을 약간 변형을 시켜서 저희만의 방식으로 만들었어요. 드셔보시면.
그라블렉스라는 표현도 하나 배웠네요. 연어가 보통 훈연을 해서 많이들 먹는데요. 또 이렇게 절여 먹는 것도 독특하기도 했고요. 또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실. 뭐 이 자리를 빌어 그분들께 감사를 드려야겠네요. 그분들 때문에 이런 맛을 보게 됐으니 말이죠. 뭐 이 영상 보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아무튼 감사합니다.
장어초밥이고요. 소금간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맞기 전에 아나고가 먼저 나왔네요. 아부리를 해주셨는데요. 이게 그렇게 비주얼적으로도 맛있게 아부리가 된 것 같지 않았고요. 역시나 맛을 보니 굳이 아부리를 할 필요가 없겠다 싶네요. 게치 자체는 조리가 잘 된 것 같은데요. 아부리를 하면서 좀 거친 불맛이 나서 오히려 좋지 않았습니다.
꽁지로 남자시니까. 감사합니다.
셰프님 설명도 들으셨겠습니다만 이렇게 꼬다리 부위를 먹는 것도 옆분들께 감사를 해야 되겠네요.
같이 올려드린 거는.
그런데 저 고로케 같은 식감의 튀김을 넣으셨는데요. 이게 후토마키 전체적인 식감을 지배하는 듯 하는 게 조금 좋진 않았습니다. 물론 뭐 개취일 수 있겠는데요. 근데 맛은 물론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소 좀 애매했다는 거. 그리고 이 냉소바는 상큼한 유자향 나는 것하고 국물 자체는 간과 맛이 괜찮았는데요. 면에 이 국물 맛이 하나도 안 스며들었습니다. 그래서 국물을 좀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이 있었던 거 좀 아쉬웠고요. 디저트가 한 상으로 나왔네요. 하나 재밌었던 건 아이스크림 위에 저 조각이 구운 아몬드였습니다. 그래서 그 고소한 맛이 좀 더 강하게 올라오는 것 좋았고요. 우메보시도 이렇게 같이 내어주셨는데요. 입가심도 되고 또 소화도 도와주는 것이라 뭐 이렇게 구성해 주신 거 좋았습니다. 스시키 정리해 보겠습니다. 런치 45,000원, 디너 90,000원에 기린생 10,000원, 뭐 코키지 20,000원, 전반적으로 가격적인 부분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런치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이번에 디너 예약하면서 보니까 디너는 2부제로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2부인 8시에 방문을 했는데요. 조금 늦은 시간일 수도 있겠는데 퇴근을 막 서두를 필요가 없었던 점 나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키가 쇼우키 느낌이 곳곳에 있는 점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대신 한 셰프님의 개성을 또 조금씩 가미하면서 변화가 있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샤리는 좀 단편이고요. 제 기준으로는. 또 영상 곳곳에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만 셰프님께서 설명을 꽤 자세하게 또 손님들과 소통하면서 코스를 풀어나가시는 모습 자주 볼 수 있었고요. 일단 여기는 가격적인 측면으로도 또 전체적인 구성이나 맛으로 봐서도 무난하게 스시와 요리를 오마카세로 즐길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또 셰프님께서 설명도 자세히 해주시는 편이기 때문에 초보분들께서도 상대적으로 더 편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쇼우키 영상 보시는 거 뭐 당연히 추천드리고요. 또 이용수 셰프님의 구름의 스시 영상도 겸사겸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